네, 안녕하십니까. Spinnerholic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, 낚시인들이 아, 장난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 때우기, 대리만족용, 뭐 낚시 못 가실 때 쓰실 수 있는 장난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핸드 발전기입니다. 핸드 발전기. 네. 릴처럼 생겼는 핸드 발전기입니다. 네. 돌리면은 전기가 생산되는, 네. 아주 신기한 녀석입니다. 네. 그래서 뭐 아웃도어 활동이라든지 어, 왜 밖에서 활동하시다가 비상적으로 필요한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역할도 하고요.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은 낚시 못 가실 때 이렇게 돌리시면서 대리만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일단 요 제품으로 충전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일단 음, 앞쪽에 보시면은 유에스비가 꼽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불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. 전기가 생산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, 어, 돌리면 불이 나오죠. 그럼 전기가 생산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캡 라이트 같은 경우에 밖에서 저희가 이제 낚시하다가 보면은 또 전기가 다 되고, 어, 그럴 수 있는데, 이제 밖에서 충전시키고 싶을 때 이걸 꼽아 가지고 어, 돌려주시면 충전되는 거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, 어, 제품입니다. 네. 그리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유에스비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충전이 가능한, 음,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액션캠을 충전한다든지, 아니면 뭐 보조 배터리를 충전한다든지, 아니면 스마트폰 충전도, 어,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잭들을 다 꼽으셔가지고 돌려만 주시면은 충전이 가능한 상태로 됩니다. 그래서 뭐 심심할 때는 그냥 돌리면서 하실 거 없으시면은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<laughs> 발전기 역할을 해주셔도 되시고요. 그리고 어, 이 제품에다가 음, 전구, 유에스비로 되어 있는 전구 형태를 앞쪽에다가 꼽아주시고 사용을 하시면은, 네, 이렇게 라이트로 쓰실 수 있습니다. 배터리 들어가지 않는 라이트. 네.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아주 음, 간단하고 귀엽고 낚시인들이 아주 좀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역할을 할 수 있는, 네, 핸드 발전기입니다. 네, 이거는 뱅굿닷컴에서 해외 직구 상품이고요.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. 네, 얼마 안 하니까요. 아래쪽에 링크 제가 하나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상세 정보와 링크를 참조하셔서 어, 하나씩 구매하시면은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. 네. 가격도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네, 장난감으로 하나 <laughs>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어, 핸드 발전기 네, 네, 한번 알아봤습니다.